자, 전서 시간입니다. 자, 전서. 아이, 획이 굉장히, 예, 그리고 이제 우리 그림도 같이 하죠. <laughs> 이게 연이 어려운 게 이 퍼지질 않아. 아, 그렇죠. 이게 예쁜 우산, 그 저기, 어, 그 유럽에서 쓰는 그 귀족들 쓰는 이렇게 동그란 그런 우산 같이 생겼네. 예, 이건 좀 이따 보고 우선 글씨. 자, 전서를 쓰냐 당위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. 특히 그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니 전서는 그림 같아서 쓰기 싫어. 편견을 가지면 안 된단 말이야. 학문은 학문으로서 봐야지. 뭐 자기 나름대로의 결정을 해, 초보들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평생에도 망하는 거예요. 자, 전서를 쓰면서 우리가 이 필획에 붓이 이렇게 생겼을 때 붓의 작용을 가장 빨리 배우고 간격에 대한 이 결구법에 대한 거를 가장 쉽게 배울 수 있는 게 전서예요. 취미에 맞든 안 맞든 간에 기본적으로 공부를 해놓고 가면은 내가 이 도구를 다룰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얘기야. 힘이 생겨요. 그러면 나머지 서체 쓸 때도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. 근데 그거를 무시, 선생님 얘기를 무시를 하는 사람이 십 중 팔 구, 아니 그냥 팔 구가 아니라 팔 빼고 구 이상 많다. 예. 자, 이제 전서에, 전서를 왜 써야 되는 당위성을 얘기를 했어요. 자, 보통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해놨을 때 이 끝이 나란히 맞는 게 좋아요. 이건 올라갔고 같이 올라가죠. 예, 맞추세요. 예. 이건 좀 더 큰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야지 이 공간을 처리를 한다. 자, 이게 공, 공간 감각도 굉장히 쉽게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잘 보이잖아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이자 같은 경우는 잘 썼어요. 근데 저는 이거 옛날에 이 석고본 배우면서 어려웠던 게 이 부분이 이렇게 자꾸 공간이 생기는 거야. 이거를 내가 한참 만에 이거를 스스로 발견을 해요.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했는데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간단하게 해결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올라오면 얘가 시작이 양쪽 각 똑같이 맞추시고요. 올려 쓰세요. 여기. 그래야지 이렇게 바짝 좁혀놓고 쓰시는 게 꽉 조여진 맛을 난다. 자, 여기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죠. 항상 올라가. 네, 이거 조준을 좀 해야 돼요. 자, 이거는 여기서 납 좀 납작하고 사실 이게 좀 길어요. 더. 이게 좀 크다고. 근데 이 지금 머리 부분이 너무 무겁게 해놓으니까 할 데가 없어. 그러니까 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해서 바짝 좀 좁히시고 공간을 이 정도까지 해서 끝나고 나머지 지금 이, 이만큼의 공간을 가지고 넣으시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. 또 잘 썼어요. 이제 어렵죠. 어, 이거 어려운데 잘 썼네. 근데 이제 운필법에서 여기 이렇게 돌아갈 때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게 참 어렵죠.
자, 이렇게 와서 안 되면 자꾸 절법을 쓰세요. 반 돌리고 반만 넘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서 붓이 움직여서 갈 수 있는 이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야지 각이 안 지고, 전서는 각이 지면은 안 된다. 각이 안 지게 쓰는 거. 자, 여기서 중심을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렇게 오면 좋은데 나갔어요. 자, 그리고 이 자는, 자, 이게 대칭이 돼야 되잖아요. 올라가고 하나 내려와서 맞추려면 두 개를 다 맞추던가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맞추던가. 자, 이렇게 했을 때 시작을 이렇게 하죠. 그러면 이게 나란히 이렇게 맞춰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간격, 크기 간격이 일정해진다. 이거 잘 썼어요. 네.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하면, 이 길이가 여기가 공간이 많이 나기 때문에 얘가 자연스럽게 길어진 거예요. 이럴 때는 조금 더 이렇게 좀 바짝 채 쓰면은 이만큼 올라가죠. 이 정도 공간이면 이게 글씨에서는 일 밀리미터 싸움이에요. 일 밀리미터. 이 엄청나게 늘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이걸 걸어 놓고 봤을 때 여기는 너무 허하다. 그러니까 간격에 대한 거를 굉장히 좀 인식하면서 쓰실 필요가 있어요.